정말 책을 읽으면 인생이 바뀔까? 책을 읽고 인생이 변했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. 나도 그 중에 하나고. 그래서 오늘은 진짜 우리가 책을 읽었을 때 가질 수 있는 효용, 그리고 실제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. 내가 생각했었을 때 이 책이 주는 장점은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나만의 색깔을 만들어준다야. 어? 이게 무슨 색깔을 이야기하는 거지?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본래 사람은 어떤 인풋이 없으면은 이런 옷 색깔처럼 하얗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그 안에서 여러 가지 경험과 지식과 다양한 것들이 조합이 되고 믹스가 되면서 그 사람 안에 색깔을 만든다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그런데 이때 정말 중요한 게 독서야. 왜냐하면 독서를 하면은 내가 직접 경험하지 못한 간접 경험들도 수없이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이야. 특히 이 책을 읽게 되면 내가 한 가지 분야에 꽂히잖아? 그래서 그 책을 읽어. 그러면은 그 책에서 또 그 주제에 관한 다른 책들을 추천해 준단 말이야. 약간 알고리즘 같은 거지. 그럼 그 책을 또 읽으면은 또 다른 책을 추천하고 그 책을 또 읽고 논문을 읽고 동영상을 보고 그 분야에 있어서 전문 지식이 생기고 그 분야만 이야기하면 막 가슴이 뛰고 내가 할 말이 많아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지. 예를 들어 나는 진로, 그리고 삶의 의미, 행복 이런 거를 학생 때부터 다양한 책들을 통해서 계속 읽으면서 질문하고 또 속으로 대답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단 말이야. 혹시 이 책 알진 모르겠는데 연탄길이란 책이랑 그리고 영혼을 위한 닭고기 스프, 그리고 호스피스 병동에서 쓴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아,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의미는 무엇인가? 내가 이 세상에 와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뭐지? 내가 사회에서 기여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고 내가 정말 원하는 것들과 이 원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이뤄나갈 수 있을까라는 거를 정말 오랜 시간 고민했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할 때도 진로, 삶의 의미, 행복 이런 의미론적인 대화에 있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아. 이런 거는 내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보거나 그 자리에서 막 신문이나 혹은 기타 자료들을 찾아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예전부터 켜켜이 쌓아왔던 나의 이 생각들과 느낌, 감정들이 언제든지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지. 그래서 종종 이제 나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, 이런 분야에 있어서 내가 막 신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분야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어우, 근데 주희 씨는 정말 그 분야에 있어서는 정말 사랑하는 게 느껴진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. 만약 내가 책을 읽지 않고 티비나 혹은 그냥 내가 직접 하는 경험들로만 느꼈었더라면은 이렇게까지 내가 막 하고 싶은 말이 많고 전달하고 싶은 말이 많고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. 왜냐하면 내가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건 한정적이잖아. 예를 들어 뭐 세계여행이나 뭐 오지 체험이나 뭐 클라이밍처럼 가파른 산을 오르고 그래. 그런 것들 내가 물리적으로 다 할 수 없어. 그런 것들 내가 책을 읽으면서 아, 이 사람은 이런 걸 느꼈구나. 극한의 환경에 가면은 이런 느낌도 느낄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마지막에 그런 카타르시스를 함께 느끼면서 나도 이런 거 도전해볼까? 근데 나는 이걸 책으로 읽었는데 나는 이 정도면 괜찮아. 이런 것들이 내 속에 쌓이는 거지.
그런 경험들과 생각들과 지식들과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게 되면은 내 색깔들이 계속 계속 섞이면서 결국은 본인의 색깔을 만드는 거야. 그래서 독서의 첫 번째 장점을 꼽으라고 한다면 나는 나만의 색을 만들어준다야. 내가 생각했었을 때 지금 내가 가진 색깔은 붉은색? 레드 계열이 아닐까 싶어. 음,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꿈, 그리고 비전에 있어서의 이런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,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열망과 감정들이 조금 이 붉은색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야. 하꾸미 분들은 나를 영상으로 볼 때 또 어떤 색깔로 느껴지는지 궁금하네. 그리고 독서의 두 번째 장점은 새로운 코디를 만들어준다. 왜 갑자기 코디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오늘 찾은 적절한 단어는 코디인 것 같아. 설명을 해줄게. 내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지금 Sweet Spot이라는 책인데, 내가 예전에 한 강의에서 Sweet Spot이라는 내용을 듣고 아, 이게 정말 좋은 내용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. 이유는 내가 그때 진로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었거든. 내가 여기서 계속 회사를 다녀야 되나, 혹은 또 새로운 것들을 준비하고 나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싶은 이 열망을 어떻게 잘 선택하냐에 대한 고민들이 많았어. 경제적으로도 혹은 내가 하고 싶은 진로적인 분야로도 혹은 나의 어떤 시간들과 여러 가지들이 다 맞물렸었을 때 가장 그 적합한 부위, 그 교집합이 만나는 그 부위를 sweet spot이라고 하더라고. 그 sweet spot을 찾을 때 비로소 나의 꿈을 실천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, 그 sweet spot에 대한 책이 이렇게 나왔다 해가지고 실제로 사서 읽고 있어. 이 책은 자기계발서 상위에도 랭크되어 있는 책이더라고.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체크해 놓은 데가 있는데 몇 구절 공유해줄게. 어, 이거는 삼십오 페이지고 질문이 이끄는 곳으로 가라라는 챕터야. 알다시피 성공은 세상 사람의 수만큼 있습니다. 저마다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성공이지요. 그것을 깨닫게 되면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. 연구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행복했고 결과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. 중요한 것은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었으니까요. 이런 내용이 있어. 내가 이 내용을 읽고 이렇게 적어놨어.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회복 탄력성이 높아질까? 실패해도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뭔가 일어서기에 빠를 것 같아. 넘어져도 빨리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아. 라는 내용을 적어놨어. 이걸 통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책을 읽게 되면 내 안에 나도 몰랐던 부분들이 이렇게 산재해 있거든? 이것들을 책이 갈고리처럼 이렇게 콕 쏘셔가지고 또 올려주고 콕 쏘셔서 또 올려줘. 그리고 얘네를 막 조합을 해서 새로운 생각들, 미처 세상에 꺼내보지 못했던 아이디어들이 세상 밖으로 나오게 돼. 예를 들어서 코디로 비유해볼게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여름 옷이 하나 있었어. 약간 기장은 짧고 잠바, 걸칠 수 있는 트레이닝복 잠바였는데 내가 그거를 너무너무 찾고 싶었는데 어디 간지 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게 어디 갔나 생각만 하다가 한번 나를 잡고 온 옷을 다 뒤졌어. 여름옷 뒤져보고 겨울옷 뒤져보고 하다가 결국은 옷을 찾았단 말이지.
그 옷을 찾고 나서 너무 기쁜 거야. 맞아, 이 옷이 있었지 하면서 그 옷과 함께 새로운 옷들을 매치를 해봤어. 그때 또 새로운 코디가 완성되는 거야. 내가 일상 가운데서 얻었던 인사이트들, 훅훅 지나가는 인사이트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. 근데 이런 것들은 좀 노력을 해야 돼. 노력을 해서 걔네를 꺼내고 조합을 해야 그 완제품, 새로운 코디가 나온단 말이야. 이 꺼내주는 역할이 독서야. 내가 옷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도 독서라고 말할 수 있겠고, 음식들을 새롭게 조합해서 요리를 하는 것도 독서라고 말할 수 있겠지. 핵심은 나도 몰랐던 내 생각들, 내 감정들, 그리고 어 이거 되게 좋았던 내용이었는데 하지만 깊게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모든 소스들이 이 독서를 통해서 하나하나 꺼내지고 이것들이 매치되고 이것들이 매치되고 하면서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 혹은 내가 옛날에 가졌던 생각들을 꺼내서 구체화할 수 있다는 거지. 또 독서에는 오늘 얘기한 장점 두 가지 말고도 훨씬 더 많아. 이거는 내가 예전에 찍어둔 영상 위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또 독서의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지? 이건 단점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는데 책을 읽다 보면 어? 제목하고 목차하고는 좀 본 내용이 다른데? 라는 책도 있어. 근데 이 책이 바로 이 책이야. 나는 내가 강의 때 들었던 그 스윗스팟을 생각하면서 책을 읽었는데 어, 근데 이 책은 그런 내용은 아닌 것 같고 이 스윗스팟을 인생 전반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. 내가 예전에 강의에서 들었던 내용은 뭔가 진로 그리고 선택에 있어서 초점을 맞춰줬다면 이 책은 좀 더 내가 인생에 있어서 결정한다던가 혹은 미래, 뭐 질문, 삶의 의미 조금 더 전반적인 면들을 통틀어서 스윗스팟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같아. 그래서 내 예상하고는 조금 다른 내용이지만 뭐 이것도 나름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읽고 있어. 어떤 책이든 안 읽는 것보다는 읽는 게 낫다는 주의거든. 그리고 책을 살 때도 나는 알라딘에 되게 자주 가는 편이야. 오늘도 하나 사왔는데 이 책은 사게 되면 읽게 되어 있어. 옷은 내가 다이어트해서 입어야지, 내가 운동해서 입어야지 하는 옷들은 잘 못 입는 경향이 있지만 책은 일단 사놓고 껴놓잖아? 그럼 언젠가는 읽게 돼 있는 것 같아. 그 책을 다 안 읽어도 돼. 그냥 앞부분 혹은 중간 부분, 끝부분 그냥 보고 싶은 대로 읽으면 되거든? 근데 그것 또한 그 짧은 순간마저도 내 인사이트와 생각을 끄집어낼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어. 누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요즘은 동영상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유튜브도 그렇고 얼마나 이게 배울 수 있는 플랫폼이 많은데 굳이 독서여야 해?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나도 동영상도 보고 책도 보고 하는데 결국은 이 장기 기억이 오래 남는 거는 독서, 그러니까 책인 것 같아. 특히 이 휴대폰으로 보는 화면 책보다 나는 종이책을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해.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책 읽으면서 좀 인상 깊었던 부분들을 띠지도 하고 그리고 메모를 하는 편이거든. 사람이 그렇대. 그냥 쉽게 받아들이는 정보는 쉽게 잊어버린대. 그런데 내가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막 서치해보고 글을 적고 띠지를 붙이고 하는 인간의 노력이 들어가면은 그거는 이 뇌가 더 값진 정보라고 이해를 해서 더 장기 기억이 오래 남는다고 하더라고. 그런 게 나도 맞는 것 같아.
그리고 동영상 같은 경우는 일방적으로 보는 입장이잖아. 그 영상을 일시정지 해가지고 아 지금 내 생각은 이렇고 이렇고 메모장 켜가지고 메모하고 아 그러기 쉽지 않지. 특히 영상 같은 경우는 뒷내용이 궁금하니까 계속 이렇게 빨리 돌려보게 되지. 그거를 포즈하고 아 그래 지금 나의 생각은 이렇고 음 이런 경우가 많이는 없어. 근데 독서 같은 경우는 이랬거나 저랬거나 그 텍스트를 읽는 시간이 들여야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 그 텍스트를 읽으면서도 내 생각이 정리되고 이 안에서 팍팍 터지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동영상도 좋지만 그 기본 베이스는 종이 독서책이 참 좋았다 라는 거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어. 내가 왜 이 독서 이야기를 오늘 했냐면 내가 지난번에 아, 영상 찍는 게 유택이다. 그럼 재미도 없어지고 뭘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고민만 많아지고 했다고 했는데 내가 이 스위스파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아, 내가 할 말이 없다고 느껴졌던 거는 그만큼 인풋이 부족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이 책을 지금 한 삼분의 일밖에 안 읽었는데도 굉장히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나 아, 내가 이런 생각이 있었지라는 게 끄집어내지더라고. 그러면서 아, 오늘 그럼 독서 이야기를 해야겠다 하면서 또 콘텐츠가 잡힌 거지. 그래서 내가 들었던 생각은 아, 내가 고민이 너무 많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도 그냥 독서를 해보자. 그러면서 책을 읽으면서 정리된 내용이 있을 거야. 왜냐하면 내가 이미 안에서 혼돈의 카오스인데 여기서 결정을 못 내려. 이 안에서 너무 혼잡하니까. 그럴 때 다른 사람의 정리된 생각을 읽는 것만으로도 내 생각이 정리되고 아 그래 내가 이런 메시지 말하려고 했잖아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. 그래서 앞으로도 책도 많이 읽고 공부 좀 더 많이 해서 우리 하꾸미 분들께 유익한 이야기를 전하도록 노력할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의 근황을 전하자면은 내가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다 그랬잖아. 그 일도 이제 한 오 개월 정도 다 돼가는데 이제 매니저로서 또 조금 더 그 일에 깊게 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. 그래서 이 일을 하면서도 또 얻는 인사이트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있으면은 함께 공유할게. 점점 이제 날씨가 더워져 나 오늘 옷 샀거든? <laughs> 시원한 옷 샀는데 우리 하꾸미 분들도 시원한 여름 보내길 바라며 나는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. 안녕.